경찰 진술, 함정 질문 피하려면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경찰 조사에서 함정 질문에 대응하려면 사전에 변호사와 상담하여 예상 질문과 답변 범위를 설정하고 즉흥적 추측성 답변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르는 사항이나 확실하지 않은 사실에 대해서는 침묵하거나 사실관계 확인 후 진술하겠다는 원칙적 입장을 유지하고 단정적 추측성 언급을 자제해야 합니다. 변호사는 조사 과정에서 실시간으로 질문 의도를 분석하고 불리한 진술을 방지하며 기록 관리와 증거 보존 전략을 설계하여 향후 재판에서 방어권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하면 함정 질문으로 인한 불리한 결과를 최소화하고 법적 대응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